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공식 일정은 종료됐지만 많은 대원들이 아직 한국에 남아 우리 문화를 체험하고 있습니다. 안동에서 탈춤을 직접 춰보는 등 한국의 다양한 전통 문화를 만끽하고 있습니다. 강전일 기자입니다.
이중으로 원을 만든 대원들이 너도 나도 어깨를 들썩거립니다. 처음 보는 동작이 어색하지만 각자의 방식으로 흥겹게 춤을 춥니다. 안동 하회별신굿 탈춤 체험에 체코와 루마니아 잼버리 대원 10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The dance was quite interesting. <laughs> When I see it the first time, I actually really want to be there, in the middle, because I want the attention. So.
국가무형문화재인 하회별신굿 탈놀이를 관람하며 한국 전통문화의 매력에 흠뻑 빠지기도 합니다.
I like theater and I like the masks. They are really interesting because I think that in our culture we don't use them so much.
잼버리 대회가 끝난 이후에도 한국에 남은 참가자들은 경주 불국사와 전남 순천만 등 전국 각지에서 K컬처의 매력을 직접 경험하고 있습니다.
한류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고 또 대한민국의 그동안 잼버리 대해서 약간의 문제가 있었는 것을 완전히 불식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정부와 경상북도 등은 추가 일정을 이어가는 대원들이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숙소와 교통, 문화체험과 관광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을 방침입니다. KBS 뉴스 강전일입니다.